안녕하세요, TAGGER 채널입니다. 짧았던 설날 연휴가 지나갔습니다. 많이 아쉽지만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진짜 우리의 새해를 시작해봐야겠습니다. 그럼 1월 마지막 주를 시작하는 운동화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우먼스 에어조던 5 Iridescent Oil Gray, 빛을 반사하는 무지개 프린트를 전체에 적용한 과감한 컬러의 여성용 모델입니다. 전투기에서 영감을 받은 중창과 몰드 처리한 신발끈 toggle이 특징입니다. 1월 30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에어 베이퍼맥스 360 Vast Gray White, 2006년 최초의 360도 에어를 장착한 에어맥스 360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2017년 최초의 독립형 에어 유닛을 장착한 에어 베이퍼맥스를 출시했습니다. 오리지널 에어맥스 360의 디자인과 컬러를 적용한 갑피, 에어 베이퍼맥스의 cushioning을 적용했습니다. 1월 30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에어조던 4 블랙캣, 2006년 출시되었던 에어조던 4가 레트로되어 재출시를 진행합니다. all black의 누벅 가죽 실루엣과 무광의 그래파이트 마감이 특징입니다. 뒤꿈치 광택이 있는 Jumpman 로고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1월 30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우먼스 에어맥스 90 게임 로얄, 나이키 우먼스 에어맥스 90 로즈, 에어맥스 90의 30주년을 맞이하여 2020년 다양한 컬러가 계속 출시됩니다. 아이코닉한 와플 밑창과 스티치 오버레이, 클래식한 TPU 악센트가 특징입니다. 2월 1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피갈레 컬렉션, 2017년 나이키와 마지막 협업을 선보였던 프랑스의 스트리트 브랜드 피갈레가 90년대 농구 코트의 감성을 담은 컬렉션을 출시합니다. 모던하고 자연스러운 스타일의 의류와 액세서리를 선보입니다. 또한 컨버스의 척70 모델을 통해 내추럴 캔버스와 그라데이션 기법으로 연출된 두 가지 컬러 모델도 출시합니다. 2월 1일 나이키와 컨버스 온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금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해외 발매 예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지부스트 350 V2, 2020년 봄에 출시될 총 8가지 컬러가 공개되었습니다. 대부분 2월에서 3월 중 발매될 예정이며 라임과 오렌지 컬러를 적용한 마시 모델은 이지 서플라이를 통해 2월 1일 독점 발매를 확정지었습니다. 또한 그레이 갑피와 오렌지 heel tab으로 이루어진 테일 라이트 모델은 2월 22일 발매할 예정입니다. 이지부스트 700 MNVN, 2020년 봄에 새로운 모델이 될 700 MNVN도 4가지 컬러의 모델을 확정지었습니다. Triple black, phosphor, bone 컬러의 발매 일정은 아직 미정이지만 오렌지 컬러의 모델은 2월 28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조던 브랜드 나이키 컨버스 NBA 올스타 2020 컬렉션. 이번 올스타전은 마이클 조던과 시카고 불스의 홈구장인 유나이티드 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컬렉션은 유나이트를 테마로 시카고에서 영감을 얻은 모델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84년의 나이키 에어십 PE와 85년의 에어조던 1 하이가 함께 들어있는 뉴 비기닝 팩이 가장 돋보입니다. 아울러 조던 브랜드의 8A 컬렉션이 2월 15일 글로벌 기준으로 출시를 진행합니다. NBA 올스타 주간은 2월 14일부터 16일까지 진행되며 각각의 모델들은 별도의 발매 일정을 통해 출시합니다. 에어조던 5 오프화이트. 에어조던 5의 30주년을 기념하여 NBA 올스타 주간에 발매될 예정인 오프화이트와의 협업 모델입니다. 블랙, 모슬린, 파이어 레드 컬러를 바탕으로 성인뿐만 아니라 PS와 TD도 함께 출시될 예정입니다. 2월 15일 글로벌 출시를 진행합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2090. 나이키의 2020년을 책임질 에어맥스 2090이 공개되었습니다. 에어맥스 90의 30주년을 기념하는 디테일과 미래적 디자인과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2020년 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에어맥스 90 모델을 베이스로 한 에어맥스 베로나, 에어맥스 90 플라이 이즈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금주 1월 27일은 마음이 아픈 날이었습니다. 농구와 스니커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더욱 허무한 소식이었습니다. 농구 역사에 레전드로 많은 기여를 하고 은퇴 이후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시점에서 젊은 나이로 생을 마감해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주셔서 고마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